꽁하 꽁설입니다. 내일이면 정말 오랜 기간 많은 분들이 기다리던 카멘이 출시되는데 솔직히 칠월에 아쉬웠던 로아온 서머부터 시작을 해서 우여곡절이 굉장히 많긴 했어요. 솔직히 그때 민심을 다시 한번 생각해보면 진짜 대부분이 로아 망하는 줄 알았을걸? 하지만 그래도 전조캐를 통해 카멘에 대한 기대감도 굉장히 많이 올려줬고 이번 로아 쇼케이스에 나온 시네마틱 영상으로 유저들에게 또 한 번의 감동을 주지 않았나 싶습니다. 자, 그래서 내일 카멘 출시 전에 까먹으면 안 되는 이벤트나 로아샵 내용에 대해서 쉽고 간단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삐. 첫 번째는 미드나잇 패키지입니다. 여름방학 기념으로 나온 미드나잇 패키지 판매가 종료됩니다. 혹시나 벽지를 놓치지 않고 구매하신 분들이 있다면 가격이 좀 있긴 하지만 육만 구천 원짜리 패키지를 까먹지 않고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두 번째는 익스트림 발탄입니다. 구월 십삼일 수요일 정기점검을 마지막으로 종료하게 되는데 골드뿐만이 아니라 참명돌, 명파, 정파강 같은 재료템들을 생각했을 때 안 가는 게 너무 손해라서 혹시라도 깜빡하신 분들은 피로도를 고려해서 노멀을 가시던지 아니면 재료템과 골드를 생각하면서 이빨 꽉 깨물고 하드 도시던지 하시면 될 것 같은데 저라면 솔직히 하드 가기는 해. 마지막 세 번째는 보너스룸입니다. 보너스룸의 경우에는 칼을 갈고 출시했다고 될 정도로 혜자스러운 구성인 곳들이 많았습니다. 그래서 본인이 필요한 것들 위주로 어지간해선 구매해도 좋은데 저 같은 경우에는 페온의 여유가 있어서 구매하진 않았지만 그 어제 급발진 박았다가 <laughs> 말아먹어가지고 결국 샀습니다. 감사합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마하라카 입세입니다. 사실 이벤트가 끝난 건 아닌데 이번 주 마하라카 입세 마지막 날이니까 초기화 되기 전에 페온이나 각종 재료템들을 꼭꼭 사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이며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그럼 빠빠롱!